꾸준히 경제 변화에 맞춰 인재 양성하기 위해 그동안도 노력해왔지만 신기술 인재를 키워내는 데는 한계가 있었던 것이 사실입니다. 그 허들을 뛰어넘어 주지 않을까 하는 기대가 됩니다. 수도권 중심으로 편중된 우수 교육 자원을 지역까지 확대해 볼 수 있는 사업이 될 걸로 전망합니다. 지금 우리나라 대학들이 규모가 이렇게 큰 편이 아니거든요. 특히 이제 신기술 이런 데는 전문가들이 많지 않아서 각 대학이 갖고 있는 전문가들을 같이 이용하는 게 이제 중요할 것 같고요. 가르치는 과목도 아, 한 대학에서 가르치는 것이 다른 대학에서 같이 이용할 수 있는 게 좋지 않겠습니까? 그런 면에서 공유한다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, 저는 사실은 이제 우리 뭐 사 차 산업혁명 시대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제일 중요한 게 오픈이거든요. 개방형 플랫폼이거든요. 근데 이게 대학의 개방형 플랫폼을 만드는 겁니다. 그래서 이제 서울대학이 그 플랫폼 역할을 해서 서울대학 학생이 아니더라도 우리 대학의 강의를 들을 수 있고 micro degree나 부전공을 할 수 있게 계기가 됐기 때문에 이, 이것이 서울, 한국의 대학 교육의 발전을 이루는데 굉장히 큰, 어, 계기가 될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요. 어, 서울대학은 거기에 필요한 여러 가지 물적이나 인적인 그런, 어, 자원들을, 어, 제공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.